경기도의 호황을 위해 오늘도 달립니다. 경기호황.
경기호황쇼!
안녕하십니까, 박지훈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MC 장훈입니다. 그리고 남친 말고 남사친이었으면 좋을 것 같은 남자, 전형적인 교회 오빠 포켓남 썬킴님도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솔직히 전형적인 교회 오빠가 아니라 절 오빠였어요. 오빠랑 함께 반하신경 한번 탐구해볼래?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오늘 오픈 채팅방 이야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카카오톡에서 경기호황쇼 검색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오픈 채팅방 말씀하신 김에 오늘 모실 게스트 분도 뭐 우리 오픈 채팅방에서 이분 왜 섭외를 안 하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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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뭐 여러 가지 많은 그 요구가 있으셨습니다.
음.
그래서 뭐 거의 지금 스튜디오가 좀 반짝반짝 빛나요 지금은요.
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그때도 많은 팬분들이 좋아해 주셨었는데, 그래서 이번 경기 호황쇼에 모셨습니다. M장 기획을 빛내고 경호쇼도 빛내주실 송서미 아나운서 모셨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그때 보니까 아재들 다루는 솜씨가, 야,
뭐 42살이나?
아재라고 하시는 게 아재 기준이 나이예요? 아니면 하는 그 행동이 뭐예요? 외모예요?
아, 하는 행동.
행동.
근데 박지훈 변호사님은 약간 중간 경계에서 왔다 갔다 하세요.
표준.
경계인이구만.
왜냐면 외모는 너무 귀엽거든요. 그래서 되게 귀여운 중년 같은데 가끔 하는 행동은 정말 최상위 꼰대.
개꼰대야?
내가 뭐라 하는데?
<laughs> 세상이 꼰대.
마마 상복은 1년은 입어야 됩니다.
꼰대냐 아니냐의 이 차이점이 아이스 브레이킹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좀 달라지는 것
아.
앞에가 중요하구나.
같아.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꼰대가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최대한 그 외모는 비껴가야죠.
사실 나 요새는 정말 아재로서 힘든 게 뭐냐면 이 사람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무슨 얘기를 해요?
네.
아니
요즘은 이제 MBTI 같은 거 물어봐야지.
MBTI
네.
아, 여기서 지금 엄청난 오류가 다 발견이 속속들이 되고
어떤 거
네.
있습니다. 이제 젊은 친구들과 대화를 할 때 노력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세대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지?
아직 소개팅 가끔씩 나가시죠?
네네.
그럼 뭐 무슨 얘기예요?
나가면 무슨 얘기예요 그럼요?
나가면 그냥 뭐 오는 길에 어땠냐, 그러니까 가볍게 물어봐요.
오늘 날씨가 어떠냐?
제일 가벼운 것들. 뭐 오는 길에 날씨 얘기 어땠냐, 뭐 아, 여기 뭐 예약하는데
오는 길에 날씨 이야기하고 이렇게.
오는 길에 이준석 가처분 인용됐던데
힘들었다라던가.
네요?
최상위 꼰대.
뭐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아, 진짜 미치겠네.
오늘 우리 송서미 아나운서 모시고 경기 고민 해결 특집을 좀 마련했습니다.
네.
많은 고민들, MZ세대 고민들 들어줄 수 있죠?
아니 근데 저 약간 걱정이 되더라고요.
네.
이 대본을 보고서 내가 고민을 들어줄 수 있을까?
아, 들어줄 수 있죠.
아니, 왜냐면 일단 나이는 이렇게 많지 않지만 다양한 직업군을 경험해봤고 또 다양한 종목의 운동선수들을 만나봤고
예.
운동을 경험했고 선수 빼주세요.
그러니까 젊기도 하고 되게 상큼한 사람 같아.
경험했고 그렇기 때문에 사회 경험이 다양해.
상큼한, 발랄한.
아.
근데 저거 시큼해지는 거 한순간이거든요.
맞아요. 잠깐 정신의 끈을 놓으면 시큼해져요.
자, 오늘 뭐 사실 고민거리인데 정답은 있는 건 아닙니다.
네.
좀 진지하게는 할 것도 없고 그냥 우리 송서미 아나운서 얘기 한번 들어보고 그렇게 결론을 좀 해주세요.
네. 네.
젊은 사람들 고민이니까요.
네. 일단 질문을 우리 그 송서미 씨가 먼저 한번 해주시죠.
내 애인의 남사친과 여사친 어디까지 허락해 줄 수 있느냐.
네.
내 애인.
자, 단둘이서 아래 항목들을 하고 있다면 어디까지 허락해 줄 수 있나요? 자, 가겠습니다. 첫 번째, 카톡.
카톡. 아니 카톡이 내용이 중요하지.
근데 남사친과 여사친과 단 둘이서 이걸 하고 있어야 돼요. 뭐해? 밥 먹었어?
아, 이렇게.
앉아?
응. 난 뭐 먹었는데.
너.
이런 카톡이라고 생각하면
아니, 근데 친구인데 당연히 1대1 카톡방이 있겠지.
그렇게 얘기하죠.
그것까지 내가 제어할 수는 없.
내용이.
내용이 중요하다.
내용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뭐 그걸 다 볼 수는
내용을 어떻게 알아?
그래. 그냥 카톡만 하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없으니까. 그냥 믿고 요거는 뭐 안 좋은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날 수도 있으나 제어할 수는 없다.
예, 예.
나만 믿고 맡겨야 되는 영역이다. 이렇게 결론이 나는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낮과 밤을 가리지 않는 통화, 전화.
네.
예, 그 전화 괜찮아요, 저는.
새벽 2시에 술 먹고.
아니 뭐.
술 먹고?
아, 근데 이거를 너 남사친이랑은 오후 7시까지만 통화가 가능해.
약간 그러네. 더 이상해.
이렇게 어떻게 얘기해?
더 이상해.
그쵸. 저는 근데 전화도 오케이.
전화 오케이.
예.
이것도 오케이.
아, 모르고 싶다.
여사친이 가능해요, 남사친이?
<laughs>
아, 이 근본적인 질문부터 들어가네요.
나는 여사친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해.
남사친, 여사친 자체가 불가능하다.
만나다 보면 정이 들어 이게요.
네.
맞아.
아니 그러면 여러 가지 이유로 사회적으로 만나게 되는 이성들을 다 어떻게 규정하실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컨트롤 말해야지, 마인드 컨트롤.
그러니까 그건 가능한 거잖아요, 그러면.
가능한 거죠.
네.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많고 실제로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지훈이 형님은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여사친이 제일 많은 사람이에요.
지훈 변호사님은
PD?
네.
여사친이 아니라 여사람이 많은 것 같아.
그 사람 PD.
저는 뭐 그냥 별 부담 없이 문자 자주 하고요.
네.
전화도 하고 뭐.
근데 전 또 여자잖아요. 박 변호사님은 정말 부담을 주지 않는 스타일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아니지.
매력적인데 이성으로 느껴지지 않는.
그리고 나한테 뭔가 위해를 가하지 않을 것 같고.
맞아요. 너무 안전하게 생겼어요.
요게 그래서 큰 무기거든.
괜찮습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 수준에서 내가 선을 넘진 않는데 그 상암동에서 저한테 여러 번 검거됐거든요.
네. 그치.
자연스럽게 장원이 왔나 이러면 되는데 되게 당황해. 아이고 장원아 이게 그게 아니라.
아니 전화는 되고.
<laughs> 네.
다음은 뭡니까?
자, 넘어갑시다.
네.
식사.
식사 같이 밥 먹.
식사도 괜찮지 않나?
점심이 있고 저녁이 있어요. 점심은 뭐 오케이.
전
저녁.
저녁도 어때?
저녁도 오케이.
안 돼.
식사만.
오케이.
되지.
오케이.
저녁도 오케이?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오케이.
카페가
오케이.
카페에서 이렇게 되지.
오케이.
어때서?
No problem.
그럼 술.
돼.
저녁 때 술.
술 오케이.
그러니까 식사하고 2차로 이제 술만
돼.
응, 술.
아유,
주점에 가서.
오케이.
좋지.
오, 단둘이.
단둘이에 단둘이 오케이?
좋지.
오, 와, 쿨하시네.
안 돼요? 술 안 돼요?
요거부터는 내가 봤을 때 안 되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그래요? 단둘이 술 안 돼요?
단둘이 술 나 같으면 안 돼.
안 돼요?
아.
가서 뒤집어 엎지. 이씨.
와, 상남자시다.
그러니까.
형은 여자랑 단둘이 술 먹으면 항상 사고를 쳤어요?
어? 자, 다음 카테고리.
<laughs>
<laughs>
그래서 오픈 채팅방에 좀 의견 좀 남겨주십시오.
네.
우리 오픈 채팅방 분들이 연세들이 다양해요.
음. 아, 정말요?
많게는 50대부터 젊은 분들까지 많기 때문에
오.
지금 밖에도 몇 분 와 계시는데 지금 초등학생들도 계세요 지금.
저분들은 초등학생 <laughs>
<laughs>
몰라요.
진짜 팬분들이세요?
예.
아유, 밖에 지금 저기 공개 방송 우리 팬들 여러분 와 계세요 지금요.
보러 오셨어요.
정말요?
오히려 초등학생들이 더 보수적일 수도 있어요. 아우, 여사친 말도 안 된다고.
<laughs> 아, 재밌습니다.
<laughs>
말 글 좀 남겨주시고 두 번째도 한번 해보죠.
자, 일단 제목이 결혼, 비혼, 그리고 출산, 비출산, 그것이 문제로다.
비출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우리 지금 딱 결혼 적령기 뭐 그런 말도 좀 그렇지만 장원 씨는 왜 결혼 안 해요?
정년기가 넘었죠, 저는.
오빠들.
왜 안 해요? 왜?
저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계속 일단은 좀 결혼할 수 없는 여러 가지 환경들이 좀 있었죠. 일단 제 몸 하나 건사하기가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부담스러웠고 놀고 싶은 마음도 그 안에는 좀.
음. 음.
근데 아니, 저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결혼이라는 제도 자체가 주는 중압감이 너무 커요. 책임져야 될 것들, 그리고 뭐 집안과 집안의 만남, 그리고 주변에서 이제 결혼 생활 영위하시는 형님들이나 이제 지인분들을 보면 마냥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 부분들이 더 많이 부각돼.
음. 맞아. 맞아, 맞아.
이 프로포즈랑 결혼식이랑 이런 게 굉장히 화려한 이유가 뭐냐면 그게 다거든. 그 다음부터는
아.
아.
헬이거든.
<laughs> 그래요?
<laughs>
그리고 보면 제 선입견인지 모르겠는데 연애할 때는 안 그랬던 분들이 남자든 여자든 결혼하고 난 다음에 서로에게 굉장히 무례해지는 게 좀 목격될 때가 많아요.
아, 맞아.
사실 지자체에서 진행하는, 이 경기도에서 진행하는 정책 홍보 방송에서 이렇게 결혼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게 혹시 불편하실 수도 있을 수 있어서
음.
그렇죠, 그렇죠.
말씀드리자면 이게 어떻게 보면 현실이에요.
음.
결혼 자체가 이게 왜 현실적으로 봤을 때 일단 살 집이 있어야 되고
네.
네.
맞벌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린이집 케어 같은 거 이걸 제공을 해야지 애를 키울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아니 그러면 어린이집 시스템이 이제 제공이 안 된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는 일을 그만둬야 돼 솔직히요.
그렇지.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고민이 상당히 깊어진다고 솔직히.
저는 딱 이 이유 때문에, 근데 약간 결과는 이상한데 이 이유가 딱이었거든요. 31살이랑 32살 할 때 완전 비혼 결혼으로 바뀌었어요. 더 큰 집을 가야 되잖아요, 결혼을 하면. 그래서 그게 너무 힘들 것 같고 혼자서 열심히 해야지라는 생각이었는데 그렇게 1년을 했는데 혼자서 아무리 열심히 해도 절대 집을 못 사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32살이 되니까 맞벌이를 해야 되는 거야.
아, 그래서 결혼을 해야겠다 생각.
나도 벌고 남편도 벌어야 애도 키울 수 있고 집도 살 수 있는 환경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 출산도 그거랑 연관이 돼 있습니다. 맞죠? 출산도 내 상황에 맞아야지만 애를 낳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네.
그러니까 사실 이게 모든 게 우리 장원 씨도 얘기를 했지만 어쩌면 우리의 선택보다는 사회 환경의 선택을 강요하는 것 같아요.
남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재력, 외모, 성격 이 뭐예요?
저는 되게 적당한 게 다 좋아요.
아,
외모도 적당했으면 좋겠고 그냥 뭐든 다 적당한 게 나중에 탈이 없더라고요.
이게 어릴 때는 그냥 뭐 하나에 꽂히면 너무 애교가 많다던가 그런 한 포인트만 있으면 거기에 매료돼서 사귀는데 나이를 먹으면
음.
안 돼요.
먹을수록 요것도 조금 됐으면 좋겠고 요것도 조금 됐으면 좋겠고 이러다 보니까 더 힘들어.
사람
우리 아는
그런 사람이 더
못 만나.
사람이
없거든.
적당한 사람 찾기 힘들어요.
적당해야지, 적당해야지.
그러니까 네.
저희 또 소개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에서 아이를 낳게 된다면 요거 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가정보육 어린이 건강과일 지원사업, 아동 1인당 46,800원 상당의 국내산 제철과일 꾸러미를 직접 배송해 드립니다.
네.
자, 지원 대상은 현재 경기도에 주민등록을 두고 가정에서 양육되는 어린이입니다. 한 집에 아동이 여러 명이라면 아동 수만큼 꾸러미 개수가 배송이 된다고 하죠.
네, 신청은 9월 30일 오후 6시까지 아동의 보호자가 경기민원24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시거나 아동의 주민등록상 거주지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11월에서 12월 사이에 과일 꾸러미를 배송받으실 수 있습니다. 작년에는 경기도산 사과, 배, 국내산 샤인머스켓, 감귤 등을 보내드렸다고 하네요.
자, 예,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경기도에서 진행한 지가 꽤 된 사업이거든요.
네.
굉장히 성공한 사업이에요, 이게.
그렇죠.
경기도 하면 떠오르는 여러 가지 좀 사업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건강과일 지원 사업인데요.
네.
더 많은 분들이 좀 알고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무리를 하는데 우리 경기호황쇼 팟빵으로 풀 버전 들을 수도 있고요.
네.
유튜브 채널 오시면 경기호황쇼 하이라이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경기호황쇼 팟빵과 유튜브에 구독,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송서미 아나운서 모시고 경기호황쇼 고민 해결 특집 진행해 봤는데 송서미 아나운서 어땠습니까?
근데 고민을 해결해드린 것 같진 않고 그냥 같이 고민한 것 같은 기분은 있습니다.
네.
네.
자, 우리 송 아나운서 마지막 앞으로 계획 어떤 게 있습니까?
계획이요?
네.
그냥 저는 늘 하루살이처럼 살아요. 하루를 열심히 살고 내일 하루도 열심히 살고 앞으로 하루하루 열심히 살겠습니다.
짠한데 갑자기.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요즘
<laughs>
열심히 사시니까.
많은 청년들이 저런 생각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는 게 의미가 없는 거야. 지금 하루를 살아가기도 너무 힘든데,
네. 기대가 안 돼요.
기대가 안 되고 지금 하루 걱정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어떻게 미래를 꿈꾸고 계획하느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이게 좀 슬픈 부분인 것 같아요.
화이팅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네, 네,
자, 오늘 출연해주신 송서미님 고맙고요.
네, 네.
썬킴님, 장원씨 인사드릴까요?
자, 감사합니다. 오직 경기도민만 바라보고 뜁니다.
정책과 웃음이 공존하는 곳 경기호황.
경기호황쇼!